보겠습니다. 시편 십 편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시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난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구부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도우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 나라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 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미혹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어, 구, 시편 구 편과 어, 시편 십 편은 이제 어, 단락 구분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의 시편 아니었느냐 이렇게 보는 견해도 있고, 우리나라 말로 번역해 놨을 때는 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편의 운율이나 사용된 단어나 문장의 형태가 구 편과는 좀 달라서 후대에 이것이 더 쓰여져 넣어진 것 아니냐 이런 추정을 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이 또, 어, 시를 짓다가도 어, 글을 쓰다가도 잠깐 덮어놓고 갔다 와서 또 다시 쓰기 시작하면 이제 또 필체가 저, 저 뭐죠? 문장, 어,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다 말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건 뭐냐 하면 고통당하는 가난한 자를 도와주시기를 가련한 자라고도 또 표현하는데 하나님께 <coughs> 요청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누가 괴롭히느냐? 악인이요. 악인은 누구냐? 욕심 부리는 자죠. 그리고 또 악인은 누구냐? 하나님 없다 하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 계셔도 너무 높이 계셔서 우리를 심판하지 못하신다. 이렇게 허풍 떨고 어, 나는 잘 된다. 우리 자손들까지 잘 먹고 잘 사는데 아무 이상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곧 악인이다라는 거죠. 어, 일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 숨으시나이까 이렇게 어, 탄식하고 있죠. 이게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멀리 계신 건가? 내가 멀리 왔는가? 이걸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평소에는 은혜대로 살고 어, 잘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험이나 환난이 딱 닥쳐오면 하나님의 뜻에서 굉장히 멀어지는 경우가 참 많아요. 특히 분노하면요. 여러분 갑자기 확 화가 났다. 어떤 마음이 드세요? 이걸 죽여 살려. 이런 마음부터 들지 않으세요? 이게 이제 그리스도인이나 하나님의 자녀가 할 생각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위기나 시험, 고난이 닥치면 우리가 갑자기 인간적인 생각이 먼저 확 다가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확 떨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탄식하며 하나님 제발 좀 가까이 와서 날 도와주세요 하는 말이지, 정말 하나님이 멀리 계시거나 또 하나님께서 숨으셨다는 표현이 사실상은 아니다라는 거고, 항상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를 늘 점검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예, 악한 자들은 에, 가련한 자, 가난한 자들을 압박해요. 예, 어, 사회 구조 자체가 그렇지 않습니까? 예, 수많은 기득, 어, 적은 기득권층이 다수의 어, 연약한 자들을 어, 이렇게 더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해외 토픽 같은 거 봐도요. 어, 어느 나라는 백성들이 그 코로나로 계속 감염률이 높아지는데 어, 정작 왕하고 왕비는 저 유럽에 있는 좋은 휴양지에 가서 휴양하고 왔더라. 뭐 이런 것, 이런 짓들을 하는 게 이제 악인들인 거죠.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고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예, 그러니까는 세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어요. 세상 것 욕심내면 당연히 하나님 못 섬긴다는 거예요. 하나님 섬길 줄 알면 세상 것 가치가 없음을 인정하게 되고요. 단 가치가 없지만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선용하게 되는 거죠. 돈이 우리에게는 가치가 있나요, 없나요? 가치 있죠. <laughs> 그러나 예, 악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적인 바른 생활을 위해서는 이게 악한 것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에 비하면 이건 아무 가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를 잘 믿고 하나님을 잘 따르는 자들은 그 어, 물질을 선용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 리모델링 하는데도 헌금하세요 그런 말 안 했는데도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분들을 위해서는 특별히 내가 중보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는데요. 하나님 보시기에도 얼마나 기뻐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어, 보면 액수도 또 많이들 하셨더라고요. 예. 어, 그래서 이런 믿음의 중심들이 참 귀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젯밤에도 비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히 생각해 봤어요. 나야 이제 저야 여기서 여기 오면은 예배 드리러 오는 거지만 우리 교인들은 우산 쓰고 이비를 뚫고 또 우산 쓴다고 그래도 다리 쪽은 다 젖더라고. 그런데도 새벽 기도회를 나올까? 당연히 나오겠지만 그 믿음이 참 귀하다. 나도 이렇게 귀하다고 생각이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비가 오니까는 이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잘 하고 계셔서 참 감사하고요. 잘 하는 사람을 비난하지 말고 나도 잘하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예. 어, 예전에 음, 어떤 분이 이제 어, 교역자들에게 다른 교회에 있을 때요, 요만한 토마토 든 거, 그러니까 방울토마토면 요만한 게 굉장히 많은데 일반 토마토는 요만하면 몇 개 안 들어가잖아요. 그걸 이제 다 돌렸어요. 왜냐하면 길 가다 보니까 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목사님들 좀 나눠드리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차를 세우고 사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옆에 가던 사람이 뭐요? 이거 누가 사왔어요? 아, 이거 교역자들 준다고 누구누구 집사님이 사오셨어요. 그랬더니 야, 이거 몇 프로 한다고 씨. 그러면서 가더라고. 이 씨까지. 예. 지는 한 적도 없으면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그 안 한 것보다 해줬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꼭 안 하는 것들이 그런 짓을 해요. 그런 말, 말도 하고. 참 답답해요. 교회에서 보면 항상 그래요. 묵묵하게 일하고 늘 충성하고 또 선한 마음으로 베풀고 이런 사람들은 참 잘해요. 근데 야, 그거 한다고 되냐? 야, 그까짓 것 하려면 하지 마. 아니요. 왜 그까짓 것 하려면 하지 마요. 그까짓 것들이 모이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작은 일에 충성된 자가 큰 일에도 충성된 거예요. 이런 믿음이 없는 하나님을 멸시하는 교만한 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교만해지면 안 돼요. 교만해지면 돈을 의지하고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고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의지하게 돼요. 그래서 무슨 뻔뻔한 생각을 하느냐 하면 육 절 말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아니요. 그들은 늘 환난 속에 살더라고요. 예. 이제 겉보기에야 부럽고 넓은 집에 살고 또 막 좋은 차 타고 다니고 그러죠. 그거 뺏길까 봐, 누가 훔쳐갈까 봐 담은요, 어이구 얼마나 그렇게 높이 쌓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런 시장에서 그 사람들이 국밥 먹으면서 침 튀겨가면서 대화나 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기분 좋게 밥 먹으면서 국밥 먹으면서 서로 얘기하잖아요. 요즘은 침 안 튀기게 마스크 일단은 쓰고 다니지만 이런 게 사람 사는 거 아니에요? 사람들과 고립되고 떨어져서 자기만의 세상을 누리고 있다는 거는 독처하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인간이 독처하는 것을 기쁘게 보지 않으셨거든요. 근데 많은 자들, 이익을 따르는 자들, 욕심꾸러기들, 그리고 악한 자들은 그런 삶을 살면서 잘 살고 있다고 착각하다 하더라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들이 하는 일이 뭐예요? 은밀한 곳에 숨어가지고 누구를 등쳐먹을까 이런 짓을 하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애꿎게 피해받는 사람이 누구냐? 가련한 자, 가난한 자더라. 예, 이 안에는 다윗도 포함되어 있어요. 어, 다윗 왕 아니었어요? 아니요. 왕이라도요, 기득권을 형성하고 조직적으로 덤벼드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면에서 어, 편을 만들고 어, 그런 작업을 안 한 다윗은 가련한 자고 가난한 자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언제 그 군대 장관들 보고 나한테 충성해라? 그럼 내가 네 한 자리씩 줄게 해서 모여들었나요? 아니요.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니까 그게 비류들이 모여드는 거예요. 그리고는 충성을 다해 싸우면서 어, 기꺼이 다윗이라면 목숨 내놓겠다 하는 사람들이 그 주위에, 그 주변에서 군대 장관도 되고 또 호위무사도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해주셔야 할 일이 뭐냐? 일어나셔야 된다. 예. 예, 심판을 호소하고 있어요. 십이 절로 십오 절까지가. 예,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능력의 팔을 드셔서 압제받는 가련한 자, 가난한 자를 기억해달라. 예. 기억해 주시면 끝나는 거거든요. 십이 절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의 손을 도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잊지 않은 게 아니에요. 예, 악인의 행사를 두고 보셨던 거죠. 사람들이 두고 보자 그러는 건 절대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두고 보시는 거는 긴장하셔야 되고 속히 회개하셔야 됩니다. 어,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탈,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이 외로운 자의 대표가 고아거든요. 의지할 데가 없어요. 예, 도와줄 사람도 없어요. 의인이 살아가면 이와 같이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믿음으로 꿋꿋하게 하나님 뜻에 맞춰 가는 사람들 거의 외롭지 않나요? 이렇게 많은 교인들이 있어도 정말 희생하고 헌신하고 수고해야 되는 자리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지는 않더라라는 거죠. 즐기고 누리는 데는 많이 와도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그러니까 악을 완전히 깨끗이 제거해 주십시오. 그런 말이죠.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과거 역사를 봐라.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다, 하나님이 누구냐 이렇게 조롱하던 자들을 다 엎어버리셨다. 멸망시키셨다.
십칠 절 여호와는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손, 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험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네, 위협하는 세상을 막아주시라는 거고요. 고아와 가난한 자, 겸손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심판의 날에 그들은 심판을 이기는 자 되게 하시고 악인들은 철저히 심판에 빠지는 자 되게 해달라는 기도인 거죠. 어, 고난과 시험이 닥쳐오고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고요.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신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멀찌감치 떨어지시고 또 그냥 바라만 보고 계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인간적인 생각 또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주를 떠났기 때문이 아닌가, 이걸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라고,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가련한 자, 가난한 자에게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며 온전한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기가 어찌 그리 힘든지 모릅니다. 아, 외롭기도 하고 고난당하기도 하고 도와주는 이 없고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편이신 것을 믿기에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주님의 뜻을 기다리오니 속히 응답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붙들고 있는 이 팔에 힘이 빠지지 않게 하시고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건짐받고 그것이 삶에 간증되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동행하시며 모든 악한 것들로부터 우리를 보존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